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소속 유은혜입니다. 오늘은 경북대 병원의 불법 도급 계약 철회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경북 지역의 공공의료의 핵심에는 경북대 병원이라는 국립대 병원이 있습니다. 이 경북대 병원은 국립대 병원임에도 불구하고 노동법을 위반하고 노조의 일상적인 활동을 탄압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어서 그 심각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적극적으로 알리는 이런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따도 말씀을 하시겠지만 작년 2016년 3월에 청소 용역 업체와 계약을 맺었는데요. 이 청소 용역 업체는 도저히 묵과하고 용인할 수 없는 반노동자적 그런 업체임이 이미 여러 번 지적되고 그런 사실이 확인됐음에도 불구하고 경북대병원이 다시 이 업체와 또 재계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는 노동자들이 파업을 하면 주동자를 찾아서 퇴사 조치를 취하겠다고 하고 노조를 탈퇴해야만 근로계약서를 체결하겠다고 그렇게 협박을 하고 또 수술실에서 오후에 일하는 근무자들은 2015년도에 식사 제공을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식사를 제공하지 않아서 정규직들이 남긴 식사를 얻어서 먹거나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워야 하는 이런 고충을 겪고 있습니다. 경북대 병원이 이런 상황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노동법을 위반하고 용역 근로자 보호 지침을 준수하지 않는 업체와 다시 재계약을 맺으려고 하는 등 이런 하청 업체를 두둔하고 있어서 언론인 여러분들께 관심을 부탁드리고 이 문제가 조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을지로위원회에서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먼저 박배일 공공운수노조 수석 부위원장님께 현장의 실태에 대해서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공공운수노조 수석부위원장 박배일이라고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에 의원님 말씀하셨다시피 경북대병원이 대표적 대구 지역의 공공기관으로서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또 지금 그 간접고용 노동자들에 대한 탄압이 너무나도 지속적으로 또 장기적으로 이렇게 되고 있어서 그 이야기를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15년 9월에 우리 주차 그 노동자들 그 간접고용 노동자들이 업체가 바뀌면서 24명이 집단적으로 해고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1년 동안 그 복직을 요구하면서 투쟁을 했는데 결국 이제 간접고용 노동자들이 이제 생계를 못 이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떠나가고 남은 몇 분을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대책위도 구성하고 이렇게 해서 물론 여기 민주당 의원님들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해서 전원도 복직도 되지 않고 일부만 이제 복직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16년 3월에 청소업체가 바뀌면서 또다시 노조 간부 2명에 대해서 해고가 되었고 결국은 지방노동위원회까지 가서 복직 판결을 받아서 복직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지속적으로 계속되는 이제 경북대병원의 간접고용 노동자들에 대한 노동조합 탄압, 노동조합 말살을 획책하고 있고 업체 사장이 공공연하게 노동조합을 없애버리겠다. 또 그리고 나서는 사람들을 퇴사 조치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들, 협박들을 공공연히 해가고 있습니다. 용역 근로자 보호 지침을 지키지 않는 건 물론이야 지금 오히려 그런 업체를 막말을 하는 업체들을 선정하는 그 행위들을 하고 있고, 이것이 용역업체가 원청의 어떤 입장을 무시하고 그런 이야기를 저는 함부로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버젓이 입찰 의향서에 노동조합을 탄압하겠다라는 것들을 명시해서 이렇게 하는데도 그런 업체가 선정이 된다라는 것들은 바로 이제 경북대병원 원청이 바로 이 기조에 함께 그 업체와 용인하고 묵인하는 정도가 아니라 협력하고 있는 그런 걸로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되는 경북대병원 정말 이 공공기관으로서 또 정부의 용역 근로자 보호지침 이런 것들이 정말 선도적으로 좀 지켜야 될 이런 기관에서 지키지 않고 오히려 노동조합을 말살시키고 계속적으로 탄압을 하는 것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저희들 이야기를 좀 잘 들어주시고 관심과 보도를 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손병대 의료연대본부 대구지역 지부 민들레분의 조합원께서 현장의 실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경북대병원 민들레분의 본원 청소 현장에 수시에서 일하는 조합원 손병대입니다. 국립대병원인 경북대에서 일하는 오후반 청소 노동자들에게는 저녁 식사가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정직원들이, 정규직들이 먹다 남은 밥을 얻어먹고, 그렇지 않을 때는 컵라면을 가지고 계단이나 이런 데 앉아서 우리가 먹고 있습니다.
경북대병원에서 그 식사를 요구를 하면은 하청에 미루고, 하청에 이야기하면은 본원에서 돈을 안 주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또 미루고 있습니다. 그게 2014년 11월부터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 노동자 한 사람은 배가 고파서 외부에 나가서 밥 한 끼를 먹고 빨리 뛰어들어오는데 그게 업체 측에 발견이 되어 사진을 찍고 심하설사라 징계를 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업체가 변경되면서 우리 조합원들은 탄압을 진짜 많이 받고 있습니다. 조합원이라는 이유로 하나로 수술실에 들어가면은 밖에 외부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근무를 오전 근무를 하면 9시간을 하면은 밖에 못 나옵니다. 그리고 오후반은 15시에서 22시까지 또 밖에를 영원히 못 나옵니다. 조합원 활동하는 사람은 무조건 수술실로 또 보내요. 그리고 조합원이라는 사람은 어디 계단이나 이런 데 제일 힘든 데 가서 보냅니다. 그리고 거기만 일 열심히 하게 두는 것이 아니고 관리자가 따라다니면서 그 사람 하는 일은 절대 도와주지도 마라 하면서 뒤에 졸졸 따라다녀요. 이런 현상입니다. 그 칠곡도 경대병원도 똑같은 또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 사회적으로 우리가 굉장히 진짜 나는 낮은 곳에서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내보다 낮은 사람한테 저는 배려를 하고 싶은데 의에 높은 경북대병원 국립대병원에서 우리 약한 노동자한테 이런 대접을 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우리 제 어릴 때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일꾼이 일을 안 하고 방에 누웠으면 딴 건 다 안 해줘도 국물 떼주고 머리맡에 밥 갖다 줬다고 해요. 그런데 요사이 경북대병원은 일꾼 밥 안 먹이려고 해요. 그것도 돈이 아주 많이 들어갈 것이 말도 안 합니다. 1인당 2,000원에서 3,000원 사이, 그것도 13명입니다. 그 13명마저 원청이고 하청이고 안 해주려고 하니 진짜 어제 나가서 술 쉬다가 어제 나가서 밥 먹을 데 없습니다. 밥 먹을 데 없으니까 컵라면 가지고 때우고 계단에서 앉아 쪼리고리 앉아 먹고 이렇게 7시간, 8시간을 버텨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그것 좀 관심을 가지고 꼭 좀 바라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을지로위원회 이학영 위원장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을지로위원회 위원장 이학영입니다. 참 나라가 나라 꼴이 아닙니다. 노동시장에서 모범을 보여야 할 공공부문, 그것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곳인 국립대학에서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법도 상식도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경북대 병원은 헌법이 보장한 인간의 존엄과 노동권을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습니다. 파업 주동자를 색출해서 퇴사시키겠다고 했던 용역업체를 선정하고 고용승계도 하지 않았습니다. 소장의 욕설과 폭언, 도급비 착취뿐만 아니고 노동자들에게 식사도 제대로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노비제도가 21세기 대한민국 국립병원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더 가관인 것은 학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참담한 사태를 적극 조정하고 해결해야 될 경북대학교가 심각한 문제가 있는 용역업체를 적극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매우 저속하고 비열한 경북대학교의 노조 탄압을 도저히 묵과할 수 없습니다. 불법 도급계약은 당장 철회되어야 하고 관련자들은 엄중한 법적 처벌을 받아야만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경북대병원 청소용역 근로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앞으로 더욱더 적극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의료연대본부 대구지역지부 민들레 분회의 이계옥 분회장께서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경북대병원 민들레 분회 분회장 이기혁입니다. 기자회견문. 청소 노동자도 일할 권리가 있고 헌법에 보장된 노조 활동을 할 권리가 있다. 우리는 관리자들로부터 욕설을 들으며 일해야 하는 개돼지가 아니다. 경북대병원은 헌법유란 노조 탄압 자행하는 용역업체와의 청소 도급 계약을 즉시 해지하고 비인간적 비정규직 노동자 자유 처우 개선을 약속하라. 경북대병원은 작년 3월 새로운 용역업체와 청소 도급 계약을 맺었다. 업체가 바뀌자마자 노조 대표는 해고되었고 노동자들은 노조를 탈퇴해야 근로계약서를 작성한다는 협박을 받으며 고용 불안에 떨어야 했다. 노조 활동에 적극적이던 노동자들은 막무가내식 배치 전환에 시달렸고 이런 부당함을 알리며 점심시간 피케팅을 진행하자 용역업체는 집단 행동을 금지한다는 불법적 취업규칙을 돌리며 시말서 작성을 강요했다. 2016년 15년 단체 협약으로 약속받았던 오후 근무자 식사 제공은 휴지 조각이 되었다. 1년이 지나도록 오후 근무자들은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니 정규직이 남긴 식사를 얻어먹으며 버티고 있다. 응급실에서 일하는 노동자 한 명은 인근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돌아왔다는 이유로 근무지 이틀이라며 징계 위협을 당하기도 했다. 칠곡 경북대병원 청소 노동자는 관리자의 폭언에 모멸감을 느끼고 있다. 바쁜 아침 시간에 변기가 넘쳐 청소 현장에 인력 지원을 요청했으나 거절당했다. 자신이 노동조합원이기 때문에 차별을 받는다는 생각에 이를 항의하러 간 용역사무실에서 현장 소장에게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을 들었다. 당사자는 다른 동료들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당한 폭언에 모멸감까지 느껴야 했다. 본원과 칠곡 청소용역 비정규직 조합원들은 용역업체 관리자의 탄압을 받으며 2016년 한 해를 힘들게 보내야 했다. 영문도 모른 채 당하기만 하던 노동자들은 국정감사 자료를 통해 용역업체가 경북대병원에 제출한 입찰 제안서 내용을 알 수 있었다. 용역업체는 1대1 면담을 통한 노동자 관리, 파업 도리 시 주동자 색출비, 퇴사 처리, 파업 무력화를 위한 24시간 내 대체 인력의 투입을 불법적인 내용을 제안하였고, 경북대병원은 이러한 내용으로 도급 계약을 체결한 것이었다. 경북대병원은 국립대병원이다. 어느 곳보다 법을 잘 지키고 정부의 지침을 준수해야 하는 곳이다. 정부의 용역 근로자 보호 지침을 지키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헌법에서 보장하는 노동 삼권마저 부정하는 도급계약을 체결한 것은 공공기관인 경북대병원에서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이에 우리는 요구한다. 하나, 경북대병원은 불법을 저지른 청소용역업체와 도급계약을 즉시 해지하라. 하나, 불법 도급계약 체결을 주도한 관계자를 반드시 문책할 것을 요구한다. 2017년 1월 11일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감사합니다.
예, 들으셨겠지만 국립대 병원인 경북대 병원에서 자행되고 있는 반노동적 이런 행태에 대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도저히 묵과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불법 도급 계약을 철회할 것을 촉구하고 오늘 기자회견을 계기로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